이천이십삼 년 고난주간을 맞이해서 넷째 날 하나님 앞에 새벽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이백칠십삼 장, 찬송가 이백칠십삼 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 이백칠십삼 장, 이백칠십삼 장입니다. 나 주를 멀리 떠났다 이제 옵니다. 나 죄의 길에 시달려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그 귀한 세월 보내고 이제 옵니다. 나 뉘우치는 눈물로 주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나 귀에 매여 고달파 이제 옵니다. 주 크신 사랑 받고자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이 병든 마음을 고치려 이제 옵니다. 큰 힘과 소망 바라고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나 바랄 것이 무언가 우리 주 예수 날 위해 죽임 당하심 믿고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아멘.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십구 절에서 칠십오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십구 절에서 칠십오 절의 말씀. 신약성경 사십팔 쪽에 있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십구 절부터 칠십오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바깥 뜰에 앉았더니 한 여종이 나와 이르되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베드로가 모든 사람 앞에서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겠노라 하며 앞문까지 나아가니 다른 여종이 그를 보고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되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매 베드로가 맹세하고 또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있던 사람들이 나와 베드로에게 이르되 너도 진실로 그 도당이라 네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하거늘 그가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곧 닭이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아멘.
예수께서 고난을 받으신 사건을 보면 두 가지 형태로 나타납니다. 하나는 예수님의 예언적인 내용입니다. 너가 이럴 것이다. 그러니 깨어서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해라. 이게 겟세마네 동산의 주님의 당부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은 미래를 예측하시면서 그것을 영적인 것으로 준비를 하시는 내용입니다. 근데 또 다른 형태는 베드로를 중심으로 나타나는 현상이 장담입니다. 결코 그런 일이 있을 수 없습니다. 십자가를 질 일도 없으셔야 될 뿐더러 나는 결코 주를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한 분은 믿음에 기초한 예언이지만 한 분은 신념에 기초한 장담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어떤 차이가 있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너무나 지금 벌어지고 있는 현상에 대해서 잘 감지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오늘 베드로가 주님을 세 번 부인했다는 이야기는 그분의 관계와 그분과에 있어서의 모든 가르침이나 그런 내용들에 대해 베드로는 완전히 부인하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이 나에 대해서, 내가 한 말에 대해서 부인을 세 번씩 한다고 하면 그것은 그 사람이 나에 대한 관계나 또는 내 말에 대한 신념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너와 나는 아무런 관계가 없다 하는 선을 긋는 것이죠. 재미난 현상은 베드로의 세 번 부인이 점점 강도가 심해진다는 사실입니다. 한번 보실까요? 내용을 우리가 육십구 절부터 읽었는데, 한 여종이 나와 이릅니다. 이 여종과 두 번째 여종이 같은 사람인지 아닌지는 확실치가 않는데, 두 번째 여종, 부인할 때 얘기했던 여종은 요한복음에 보면 겟세마네 동산에서 베드로가 말고의 귀를 자른 그 대제사장의 종의 친척되는 사람으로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가족과의 관계에 있어서 확실하게 베드로가 누군가를 목격했던 사람인 거죠.
베드로의 인상착의, 말투, 나중에 세 번째 부인할 때는 마태복음에는 없습니다만은 누가복음에서는 갈릴리에서 온 사람, 대곶 사람들의 표현이 그렇죠. 대, 대꽃이라고 표현을 하시듯이 일반 서울 사람들은 대꽃 그런 표현을 쓰지 않습니다. 대곶이라고 그러죠. 근데 대곶에 사시는 분들은 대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갈릴리 사람들의 말투가 있죠. 갈릴리 사람들의 말투는 갈릴리 사람들만 아는 겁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의 말투는 갈릴리 사람이었음이 분명히 확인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는 본문의 내용은 증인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베드로의 부인은 갈수록 강해집니다. 다시 한번 보실까요? 예, 육십구 절에 갈릴리 사람이 예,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베드로가 부인하죠. 칠십 절에 모든 사람 앞에서 부인하여 이르되 내가 무슨 말 하는지를 알지 못하겠노라. 지금 이 베드로의 부인은 자기가 자기의 하는 말이 뭔지를 모르고 하는 겁니다. 자기가 네가 지금 나한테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라는 말은 영적으로 보면 베드로가 자기 스스로 네가 나한테 무슨 말을 하는지를 모르겠다 하는 그 말이 주님 입장에서 보면 베드로야, 예수님 입장에서 보면 너는 지금 무슨 말 하니? 내가 낳은 자식이 사람들 앞에서 저 사람이 내 아버지 아니에요. 그러면 아버지가 그럴 것 아니겠으면 너 지금 무슨 말 하니? 그런 셈인 거죠. 또 한 번의 부인이 나타납니다. 칠십이 절에 이번에는 맹세를 합니다. 역시 신념의 차이죠. 믿음이 없는 사람의 공통점은 고백이 아닌 신념입니다. 여러분 그걸 느끼시나요? 삶에서 우리가 넘어질 때, 예수를 부인하고 예수를 속일 때 나타나는 현상이 어떤 거냐면 신념입니다. 내 생각과 내 가치관에 따른 결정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믿음이 없는 자리에는 반드시 내 생각이 그만큼 차지하게 돼 있습니다. 그것을 신앙으로 포장할 뿐이지 실제로 그것이 믿음이라는 것은 확인될 수 없는 거죠.
좌우간 칠십이 절에 베드로는 두 번째 부인하면서 이번에는 맹세를 합니다. 칠십사 절 보실까요? 베드로의 세 번째 부인이 나타나는데 이제는 맹세에다 하나를 더 붙입니다. 강하게 나오죠. 이왕 이렇게 된 것, 뽀록이 난 것, 이제는 확실하게 선을 긋자라고 아주 그냥 못을 박습니다. 예수를 저주합니다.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세 번에 걸쳐서 베드로가 부인을 하는 이 내용 속에 똑같이 반복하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내용이 뭐죠? 알지 못하겠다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네가 무엇을 말하는지를 알지 못하겠다 하는 거죠. 베드로에게 있어서 삼 년 동안의 주님과의 관계는 믿음의 관계가 아닌 정치적인 관계였습니다. 목적을 이루기 위한 유다와 결이 같은 정치적인 목적이었습니다. 그가 변화, 변화산에 주님과 함께 체험을 했을 때도 그는 그런 내심을, 속마음을 드러냈습니다. 오늘 베드로는 정말 자기 스스로 입으로 이야기하기를 자기는 주님이 누군가를 모르겠다 하는 것입니다. 아마도 그것은 자기 자신이 어떠한 존재인가도 알지 못하겠다는 내용의 말이겠죠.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합니다마는 결국 주인을, 주님을 부인하는 그 속내는 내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인지를 모르겠다 하는 것입니다. 호세아 선지자의 가장 중요한 메시지의 내용이 사람이 왜 망하는가? 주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어 망하는 것이다. 근데 그 지식이 정보를 에이비씨를 아는 지식이 아니죠. 그것은 신명기에 기초한 지식입니다. 즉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그 사랑의 관계 속에서 아는 내용입니다. 같이 있지만 같이 있지 않는 거죠. 동상이몽입니다. 부부관계도 그렇습니다.
여자는 남편을 전부로 여기는데 남편은 아내를 일부로 여깁니다. 한 사람은 전부로 생각하는데, 인생을 걸고 전부로 생각하는데, 한 사람은 저 사람 아니고도 선택할 수 있다고 생각할 때, 자기가 전부가 아닌 일부라고 여길 때 불행한 것이죠. 안다는 것은 바로 그런 것입니다. 주님은 전적으로 베드로에게 걸었습니다. 자기의 목숨을 주기까지 인생 전체를 걸었습니다. 베드로는 걸지 않습니다. 정치적인 목적, 인간의 목적이 달성되지 않으면 그는 예수님에게 자기의 인생을 걸겠다는 생각이 없는 사람입니다. 베드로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전부가 아닌 일부였습니다. 그 일부가 의도되지 않을 때, 의도대로 되지 않을 때 그는 언제든지 예수님을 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 없는 사람의 내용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베드로를 부인할까요? 부정하고 그를 비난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이 되어지는 현상은 누가복음에서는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하나는 멀찌감치 예수님을 따라갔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긍정적으로 볼 필요가 있는 것이, 그래도 삼 년 예수님을 따라다녔잖아요. 그리고 지금도 예수님이 산헤드린 공회 재판을 받으시는 칠십일 명 앞에 뺨을 맞고 주먹으로 맞고 침뱉음을 당하는 그 현장에 멀찌감치 떨어져서 주님을 부인하고 있지만 주님 곁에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를 떠나지 않잖아요. 어떤 연유에서든. 그러니 다행인 거죠. 그 다음이 누가는 주목합니다. 베드로가 주님의 말씀이 생각나서 울게 됐다고 하는 오늘 본문의 마지막 내용도 우리가 기록을 통해서 알 수 있지만, 누가는 좀 더 상세하게 이야기하는데 그 계기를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주님과 눈이 마주쳤다. 주님이 돌아보셨던 것 같습니다. 그 멀찌감치 있는 세 번씩이나 부인하는 베드로와 눈이 마주치신 거죠. 거리가 좁혀지고 주님과의 시선이 마주치면 우리는 주님을 이제 따를 수가 있습니다.
주님을 따르는 것은 자기에 대한 죄에 대한 회개와 돌이킴이 없이는 힘든 것이죠. 어떻게 사람이 주님과 만남 속에서 금방 변할 수가 있을까요? 베드로는 이미 이 부인의 현장 속에서 그는 예수님에 대한 새로운 도전을 받게 됐던 것입니다. 지금까지 그는 예수님과 거리를 두었습니다. 지금 산헤드린 공회의 그 대제사장 뜰에서 예수님과 일정 거리를 두듯이 그는 삼 년 동안 같이 있었지만 마음의 거리, 몸의 거리뿐만 아니라 생각의 거리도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주님이 바라보는 곳에 자기의 시선을 맞추기를 원치 않았던 것이죠. 아마도 이것이 그가 예수님을 부인하게 됐던 결정적인 요인일 것입니다. 한 집에 같이 산다고 사랑할 수 있을까요? 그런 물리적인 거리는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마음의 거리, 믿음의 거리가 중요한 거죠. 같은 밥을 먹고 같은 티비를 본다고 시선이 마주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바라보는 곳을 바라본다고 같은 시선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지만 베드로는 정치적인 나라를 생각했습니다. 그러니 그에게 있어서 베드로라고 하는 우쭐대는 그것이 그 인생의 목표가 됐던 거죠. 십자가는 그에게 용납돼서는 안 되는 수치스러움이었습니다. 절대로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아야 된다고 그는 확신했던 것이죠. 믿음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에 있습니다. 그 시선이 주님과 마주칠 때 고백이 일어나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언제든지 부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주님과의 거리는 어떠신지요? 그리고 주님이 바라보는 그 시선에 여러분의 시선도 있으신가요? 우리 가스펠송 부르잖아요. 내 손을 포개고 내 시선을 마주해서 주님을 바라보는지, 주님은 그것을 묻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바라고 소원하기는 주님과 가까이, 주님과 같은 시선으로 오늘 하루 남은 여생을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부인이 아닌 고백이 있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시는 복된 우리가 되게 해달라는 기도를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됐습니다. 그는 소돔의 눈이 마주쳤습니다. 그 세상의 가치가 언제나 그의 시선에, 그의 눈 안에 가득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시선은 롯과 그의 아내와 그 두 딸이 소알 땅으로 구원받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를 부인했던 베드로는 언제나 같이 있었지만 주님과 거리가 떨어져 있었습니다. 예수님과 같은 곳을 보는 것 같지만 언제나 그의 시선은 정치적인 의도로 가득했습니다. 자리에 연연하고 신분에 연연하고 정치적인 회복에 그는 꿈을 꾸었습니다. 주님이 얼마나 힘드셨을까요? 얼마나 그런 제자들을 아시면서 저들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는 그 주님의 변함없는 모습을 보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생각이 없고 같은 뜻을 품지 않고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지옥인지를 저희들은 세상에서 너무나 많은 체험을 통해 알고 있습니다. 주님과 거리가 멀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보시는 그 시선 그곳에 내 시선도 포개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